자, 우리 그래프가 이제 f'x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gx는 fx-kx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 gx라는 그래프가 x는 마이너스 3에서 gx는 x는 마이너스 3에서 극값을 가진대요. 자, 그렇다란 얘기는 당연히 g'-3이라는 이 값이 0이 되어야 하고 그리고 마이너스 3의 좌우에서 부호가 바뀌는 것까지 확실해야 돼. 자, 그럼 당연히 g'을 구하는 거니까 미분 주시면 g'x는 f'x 마이너스 k가 될 거고요. 즉 f'x가 너니까 x제곱 마이너스 1 마이너스 k가 될 거야. 자, 그런데 우리 식에서 g' 마이너스 3이 빵이라고 했으니까 g' 마이너스 3이 빵이 되려면 9 마이너스 1 마이너스 k니까 8 마이너스 k가 0이 되어야 된다는 얘기고 따라서 k는 8이 되어야 된다. 요 얘기인데 조금만 더 확인해보자. 그러면 어쨌든 g'x가 x제곱 마이너스 9가 된다는 소리잖아. 그렇다는 얘기는 우리 그래프가 마이너스 3과 3에서 요런 식으로 그려졌다는 얘기고 분명 3에서 도함수의 부호가 음수였다가 양수로 요렇게 바뀌는 지점이니까 아, 그 값이 맞구나. 요렇게 해결을 해주시면 돼. 혹시나 이 2차 함수가 만약 중근을 가져버렸다면 우리 부호는 안 바뀔 테니까 그거 이상하단 말이야. 그럼 문제가 좀 잘못된 것일 테고 어쨌든 요구하는 바에서 g-3은 g'-3은 빵이다를 이용해 주시면 되겠죠. 됐습니다.